예, 반갑습니다. 주식차트분석 강의전문티비입니다. 예, 오늘 씨젠 종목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추락하는 씨젠, 예, 미련을 버리시기 바랍니다. 라는 제목으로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은 뭐 오로지 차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도 구 퍼센트 넘게 빠졌네요. 예. 그 전날 육 점 칠칠 퍼센트, 예. 시, 시가를 눌러가 빼버렸죠. <clears throat> 제가 이 라인을 넘어간다, 넘어가야 상승할 수 있다고 했는데 뭐 한번 돌파하고 그대로 바로 밀려버렸죠. 예. 이제는 또 어디까지 떨어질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. 저는. 예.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주봉에서 지금 데드 크로스 났습니다. 예. 예, 데드 크로스가 났죠. 음, 다음 주, 다음 달, 다음 주가 되면 또 데드 크로스 나겠네요. 아직 데드 크로스 안 났지만은 거의 뭐 데드 크로스 나기 직전입니다. 예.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조심해야 된다 했죠. 예, 데드 크로스 만다고. 예. 그럼 어디까지 쏟아져야 될지, 쏟아질지도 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지금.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월봉에서 양봉에서 지금 음봉으로 밀리죠. 예. 지금 어디까지 지금 내려올지도 모릅니다. 지금. 이제, 이제는 뭐 여기 라인 봐야 되겠죠. 예. 십일만 구천오백삼십팔 원. 지금 어디까지 떨어질지도 모릅니다. 지금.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. 이, 이 종목 지금 나와야 된다고. 이, 지금 몇 번 제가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근데 어떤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계속 사라 보유해라. 근데 결국 이 모양이 납니다. 여기서 누군가 오십만 원 뭐 추천했죠. <laughs> 저희 사지 마시라고 했죠. 저는 계속 방송했습니다. 이 씨젠 관심 가지 마시라. 결국 이제 이런 무너집니다. 다음 주 되면 더 무너질 것 같습니다. 잘못하면 이번 주 데드 크로스 날 수 있습니다. 지금 더 내려가면 이평선 내려오겠죠. 하, 월, 아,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시가를 눌러가지고 좀 내려꽂습니다. 지금 지금 어디로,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. 지금 줄줄줄 흐릅니다. 제발 이 손대지 마시, 마시기 바랍니다. 예. 계속 살아 살아 했었는데 어떤 사람들 참 본인들이나 사시기 바랍니다. 개인들한테 추천하지 말고. 예. 실력이 안 되면 방송을 하지 마세요. 예. 이런 거 차트 분석도 못 하면서 무슨 주식 방송을 한다고 계속 개인들한테 사라고 사라고 합니까? 책임지실 겁니까 본인이? 예, 일 살아 해가지고.
지금 아래 보시면 또 개인들이 사고 있습니다. 예. 외국인 좀 손절하죠. 기관 물량 내놓고 있습니다. 예. 제발 씨젠 사지 마시기 바랍니다. 실제가 아무리 좋아도 예. 추세가 꺾이면 끝입니다. 끝. 추세가 꺾이면은 제가 이, 이 데드크로스 조심해야 된다. 주가 바뀌면은 예. 지금 잘하면 이번 달에 이번 주에 데드크로스 날 수도 있습니다. 더 내려가면은 이 내려옵니다. 이평선 따라서. 제발 씨젠 쳐다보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개인들. 예. 감사합니다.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